남다른 성교육으로 보다 성평등하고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어가는 걸 목표로 활동하고 있는 비영리 스타트업 남다른 성교육 연구소입니다. 저희는 왜곡된 남성성과 청소년에 대해서 연구하고 공부하고 또 그것들을 가지고 언론과 만나고 이야기를 하고 학교로 직접 찾아가고 청소년에게 직접 찾아가는 참여형 포괄적 성평등 교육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.
희망하는 것은 5세부터 25세까지의 남성 청소년 전 연령대를 위한 포괄적 성교육에 대한 모든 강의를 구비하는 것. 그래서 어떤 연령이든지 어떤 환경이든지 필요한 남성 청소년에게 유익하고 그리고 친화적인 성교육을 만들고 그리고 언제든지 할 수 있는 준비를 갖춘다라는 것이 저희의 되게 중요한 목적이고요.